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엄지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올려볼 건데요. 네, 스와로브스키랑 바탕에 펄을 깔아서 좀 화려한, 다들 크리스마스 시즌 되면 아마 이 디자인을 많이 봤을 것 같은데, 네, 엄지에 큐빅으로 트리 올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엄지에 시럽 컬러 얇게 한번 발라볼게요. 네, 시럽 컬러 얇게 발랐고 큐어링 할게요. 이제 트리 할 부분 이 골드색으로 얹어 볼 거예요. 네, 트리 크기 사이즈를 맞춰서 펄을 얹을 거예요. 초록색 펄 하셔도 정말 이쁘고, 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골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네, 골드로 깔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크기, 트리의 크기를 정해주세요. 펄을 바를 때 붓에 힘을 조금 빼시고 작업하면 좋아요. 너무 힘을 주고 바르면 이렇게 펄들이 사라진답니다. 그래서 펄 작업할 때는 스치듯 발라주고 빈 부분은 좀 톡톡 얹어서 네, 펄을 채워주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할게요. two coat 작업할 때는 옆에 테두리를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면 조금 더 선명해서 이뻐요. 가운데는 큐빅들이 올 거라 펄이 비어 보여도 괜찮은데 끝부분은 큐빅이 닿지 않아서 조금 더 신중하게 발라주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할게요. 네, 이 펄 위에 큐빅을 얹어 볼게요. 이번엔 픽스젤로 얹어 볼 거예요. 픽스젤을 듬뿍 떠서 큐빅 얹을 곳, 네, 이 트리 전체에 큐빅이 올라가니까 전체에 발라줄게요. 네, 올렸으면 위치 선정을 해볼게요.
큐빅은 계속 얹으면서 위치를 좀 바꾸셔야 돼요. 바로바로 좋은 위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큐빅은 큰 게 밑으로 갈수록 좋아요. 중간중간에 골드 참을 한번 넣어볼게요. 큰 것들, 작은 거와 큰 거. 네, 위치 선정이 됐다면 큐어링 할게요. 네, 아주 골드의 고급스러운 트리가 완성됐네요. 네, 이제 이 위로 오버레이 작업할 건데, 네, 큐빅 지금 글루로 작업한 게 아니라 픽스 젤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요. 큐빅에 1에서 2mm는 도포를 해 주셔야, 네, 1mm 좀 작죠. 한 2mm 정도 도포해 주셔야, 네, 크게 떨어지지 않아요. 네, 큐빅 사이사이는 세필붓으로 작업을 하고요. 옆에 넓은 부분, 나머지 표면은 네, 오버레이 붓으로 도포하시면 됩니다. 먼저 작업할 때는 이 테두리 부분부터 작업을 한 다음에 표면 하시는 게 좋아요. 표면을 먼저 바르게 되면 네, 흘러 넘치겠죠? 네, 크레이지 탑젤로 중간중간 틈을 메꿔줄게요. 네, 먼저 많은 양으로 사이드에다가 양을 넉넉하게 얹고 옮기려고요. 사이드에 먼저 올렸고 여기 있는 양으로 조금씩 큐빅에 2mm 정도 도포를 할게요. 그래서 커팅도 조금 살리고 유지력도 길게 하기 위해서 해주는 작업이고요. 너무 적게 도포를 하면 큐빅이 빨리 떨어질 수 있으니까 2mm 정도는 도포를 해주시면 좋아요. 네, 큐빅 사이사이 다 메꿨다면 표면 발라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curing 1분 이상 할게요. 네, curing 다 됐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커팅감 조금 살리고 2mm 정도 도포를 좀 했는데 이 정도 커버를 하시면 네, 빨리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글루보다는 약할 수 있지만 네, 이렇게 작업 꼭 꼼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큐빅 먼저 네, 메꿔주신 다음에 표면 해주시면 네, 작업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트리 바탕에 펄을 깔아주거나 컬러를 깔아주면 오히려 작업하기 더 좋습니다. 트리 중간중간 볼참을 넣어서 메꿔주시면 비어 보이는 느낌이 덜하기 때문에 참 있으시면 참도 한번 넣어보세요. 네, 여러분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전에 스와로브스키 트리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